이 반은 참 독특한 반이죠. 일반 기업 회계 기준하고 IFRS를 비교합니다. 오늘은요. 그래서 아마도 이 교육을 지금 사이버로 찍지만 뭐 제 생각에는 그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 사이버를 보실 거예요. 앞으로. 일반 회계 기준, 국제 회계 기준 이제 도입을 한 게 이제 햇수로 올해로 딱 10년이 됐습니다. 2011년부터 도입을 했거든요. 10년이 지났는데 이 두 회계가 나온 게 여러분 그죠? 제 느낌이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회계는 2011년부터 퇴화되기 시작을 했어요. 이해하셨으면 좋겠다, 그죠? 그러니까 회계가 이원화됐거든요. 그럼부터 회계가 어려워졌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회계를 안 해요. 공부를 안 합니다. 재무팀에 있는 분들도. 그냥 회계사한테 물어보지 뭐 이렇게 되고요. 그렇죠? 이렇게 되니까 야, 이건 정말 그러니까 뭐 회계학 수업이라는 게 이루어지지도 않고요. 우리나라에서. 저 얼마나 답답한 일이에요. 굉장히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국제회계 기준을 2011년부터 강의했으니까 대한민국 강사 선생들 중에 국제회계 기준을 가장 많이 강의한 게 저예요. 책도 쓰고. 근데 이제 일반 회계 기준도 엄청나게 많은데 두 회계를 한번 비교해보자. 비교해서 설명하면 도움되지 않겠나 해서 이 반은 그냥 제가 만들었는데 날짜가 어쩜 이렇게 안 좋아요? 구정 연휴에 부가세 꼈었죠. 우리 세무회계사무소는 면세사업 신고돼야 되는데 그 와중에 무슨 어디야? 우한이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사실 저 개인적 생각으로는 어저께 사이버를 보시는 분 이 강의가 1월 20 며칠 날 해요. 우한 사태 터진다는데 폐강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폐강해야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또 야, 이 바쁜데도 그래도 한 20명 이상이 오셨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그래서 그냥 하자 그랬는데 저는 어저께도요. 어저께가 앉아 계신 분, 구정 다음 날이죠. 연휴 다음 날인데 연말 정산하는데 열대 명이 왔어요. 난 미쳐버린 줄 알았어요. 원래 폐강했던 반이거든요. 마음속으로. 근데 아니 구정 연휴 끝나고 그 다음 날인데 뭐 연말 정산을 열대 명이 들어와. 해야 되잖아 그럼. 그죠? 어저께 하는데 한 여성이 지속적인 기침?
마스크? 야, 이거 환장했더만 어저께 진짜. 그죠? 그래서 본인이 알아서 갔어. 그래서 남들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 가는데. 그죠? 어우. 그래서, 그러니까 저도 괜히 콧물 나오는 것 같고 막 이러고 느낌이. 그랬어요. 어쨌든 하기로 한 거, 그죠? 하기로 한 거 그럼 또 열심히 해야지 뭐. 맞죠? 그죠? 한번 죽을 만큼 합니다. 이 말은 많은 분들이 들을 거예요. 특히 저는 회계사 세무사들이 이런 수업이 있다라는 걸 알면 회계사 세무사들이 아마 전부 다 들을 거라고 봐요. 제가 지난주 정도에는 공인회계사회를 갔었어요. 회계사님들하고 결산 수업을 했는데 이 얘기를 했더니 몇 분이 이걸 듣겠다고. 응? 마감됐다고 그래도 듣겠다고. 그래서 그죠? 회계사들도 궁금하잖아요. 세무사들도요. 그래서 여러분은 천천히 도대체 일반회계 국제회계가 계정 과목별로 어떻게 다르냐를 한번 공부하면 뭐 굉장히 도움 되실 거예요. 그죠? 자, 편한 마음으로 칠판을 보세요. 칠판을 보세요. 자, 2020년까지, 이게 뭐야? 2010년까지 우리나라가 하고 있던 회계를 뭐라 그래요? 그거를 우리는 기업회계 기준이라고 불러요. 여러분은 기억 안 나실 수 있어요. 요 기업회계 기준은요, 우리나라에 도입된 게 1981년도 12월에 나왔어요. 또 더 기억 안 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81년도 12월에, 지금부터 한 40년 전이에요. 그때는 그러니까 쉽게 회계라는 게 거의 없었어요, 대한민국에. 상장법인들 회계 정도 있다가 <clears throat> 81년 12월에 역사적으로 기업회계 기준이라고 하는 아주 그냥 조그만 책이야, 조그만 책. 뭐 1조, 2조, 3조 이런 게 나와서 그 다음부터 <clears throat> 뭐예요? 거의 한 30년 동안을 얘가 해왔었어요. 상장도 비상장도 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회계사가 굉장히 일찍 된 놈이지만 저 기업회계 기준이라는 걸 탈탈탈 암기하고 시험을 봤던 놈이에요. 아직도 기억나, 저는 이제 기업회계 기준이 조문별로도요. 근데 이제 2000년 후반부터인데 이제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된 게 말이에요. 봐요. 전 세계 회계는 뭐가 있냐면, 자, 유럽 애들이 만든 회계가 있고요. 미국 애들이 만든 회계가 있어요.
그 세계를 양분하고 있죠. 물론 지금은 중국이 있지만 중국 회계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 당시에는 또 그러지도 않았고. 그래서 미국의 회계와 유럽의 회계가 양분을 하고 있는데 이 두 회계가 회계 처리 방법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거 안 웃기세요? 똑같은 거래가 있었는데 유럽 애들과 미국 애들의 회계 처리가 다르다고요. 이게 얼마나 골 때려. 그럼 이제 당연해 여러분, 우리 한국은 어디에 붙었어? 그걸 말하나 마나지 뭐. 미국에 붙지 우리가 어디에 붙어? 유럽 애들을 왜 붙어? 여기 붙어서 했는데 다르니까 야, 이게 어떻게 거래는 하나인데 회계 처리가 다르냐. 계정 과목도 다르고 그러니까 이걸 통합하자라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 논의가 2000년 중반부터 거세게 나왔고요. 그래서 우리가 부를 때 미국의 회계를 US GAAP이라고 불러요. US GAAP. US GAAP. 그죠? 그래서 우리 한국은 회계 기준이 Korean GAAP이에요. K-GAAP. 여러분, 이 K-GAAP이 기업 회계 기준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말하는 건 이거죠. 그죠? 과거 회계 기준이라고 불러요. 이제부터 우리는요, 표현이 과거 회계 기준. 저는 사실은 요 옛날 K-GAAP을 저는 쌍팔년도 회계 처리 기준이라고 불러요. 쌍팔년도 88 올림픽 회계 기준이라고 부르는데, 유럽 애들은 이거를 IFRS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죠? 뭐 GAAP이라는 단어는 아시니까 IFRS는 그냥 International Financial Reporting Standard, 그러니까 번역을 하면 이게 국제 재무보고 기준이고요. 그냥 이건 그냥 단순히 무식하죠. 뭐 이거 미국 회계 기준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이들이 달라. 그래서 전 세계가 모두 다 모였어요. 그래서 투표를 했다고 그럴래나? 통일하자. 근데 이건 정말 뜻밖이죠. 미국이 만판 깨지고요. 이걸로 통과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쩌면 유럽의 국가들이 많잖아요. 여러 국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미국에 대한 약간의 견제 심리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유럽의 회계를 하자 이렇게 통과가 된 게 한 2000년도 중반이에요. 2005년도. 그럼 어떻게 이제 미국도 한국잖아. 그럼 우리도 따라갈게 이렇게 했고요. 그럼 이제 다 된 거잖아. 전 세계 회계는 통일된 거예요. IFRS로. 근데 이걸 우리나라 사람들이 번역을 할 때 재무보고 기준이라는 거는 약간 우리가 좀 그렇잖아. 그래서 그냥 이거를 국제회계 기준이라는 말로 그냥 바꾼 거야. IFRS를 국제회계 기준이라고 부르고요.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이걸로 됐으면 이제 어떻게, 이제부터는 뭐야? 나라마다 이걸 언제부터 하느냐는 나라마다 자율이에요. 그러니까 일시에 다 하는 게 아니라, 그죠? 그래서 이건 다 하는데, 여러분, 한국은 아무래도 뭐야? 이 민족 성격이 좀 급하죠.
급한 민족이거든. 빨리 하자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2011년부터 하자 <clears throat> 이러고요. 중국은 좀 천천히 뭐 몇 개 하고 하자 그랬고요. 미국은 당연히 2014년부터 하자 그랬고요. 일본은요. 아, 일본은 택도 없는 소리 우린 죽어도 안 할래 그랬어요. 왜? 그때 분위기는 일본은 망할 것 같았거든요. 원전 터지고 이래갖고. 아무도 일본을 신경 쓰지도 않았어요. 일본은 망할 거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본은 놔둬라, 우리는 이렇게 하다 죽을래 이랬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제법 빨리 결정을 한 거야. 일로 가기로 한 게 한 2005년인데 한국이 2011년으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2011년부터 이거를 도입을 하는, 잘 봐요. 이거는 영어잖아요. 영어. 영어를 국어로 번역했을 거 아니에요. 국어로 번역한 거를 K-IFRS라고 K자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번역을 K를 한국 채택 국제회계기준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IFRS는 영어고 K-IFRS는 한글이에요. 그냥 이걸 어떻게 했다? 잘 봐야 돼. 빨리 그냥 직역한 거예요. 여기에 문제가 있었어요. 자, 직역을 하니까 빨리 어떤 문제가 있다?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표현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풀어서 썼어야 되는데 다이렉트로 영어 원문을 번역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국어의 능력으로 얘를 읽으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이걸 직역한 사람들이 대한민국 최고의 지성인 한국의 회계학 박사들이 번역을 했기 때문에. 그죠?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문구, 걔네들만의 세계에 있는 문구들을 써서 번역을 했어요. 내가 정말 더럽게 욕을 했어요. 그죠? 국어를 이렇게 했는데 뭐 그 친구도 욕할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번역을 해서 현재 이게 도입이 되고 있는 거예요. 대답 잘해요? 그러면 여러분 IFRS는 영어, K-IFRS는 한글, 이 차이고 내용은 똑같다? OX. 똑같다? 아, 몰라도 OX 아무거나 해. 어차피 모르잖아. 빨리 OX, X요. 10초 줄게. 왜 다를까? 저걸 그냥 번역한 건데.